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너는 일어나서 산 앞에서 소송 내용을 샅샅이 밝혀라. 산과 언덕이 네 말을 듣게 하여라. 너희 산들아, 땅을 받치고 있는 견고한 기둥들아, 나 주가 상세히 밝히는 고발을 들어보아라. 나 주의 고소에 귀를 기울여라. 나 주가 내 백성을 상대하여서 고소를 제기하였다. 내가 내 백성을 고발하고자 한다. 내 백성은 들어라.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짐이라도 되었다는 말이냐? 어디 나에게 대답해 보아라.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왔다. 나는 너희의 몸값을 치르고서 너희를 종살이하던 집에서 데리고 나왔다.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내서 너희를 거기에서 데리고 나오게 한 것도 바로 나다. 내 백성아, 모압의 발락왕이 어떤 음모를 꾸몄으며 브올의 아들 발람이 발락에게 어떻게 대답하였는지를 기억해 보아라. 싯딤에서부터 길갈에 이르기까지 행군하면서 겪은 일들을 생각해 보아라. 너희가 이 모든 일을 돌이켜보면 나 주가 너희를 구원하려고 한 일들을 너희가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현재 유다가 하나님을 떠난 현실에 대해 물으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무슨 잘못이라도 했느냐고, 백성들에게 신실하지 않았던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느냐고 물으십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베푸셨던 신실한 은혜의 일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집트에서 종살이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나오셨습니다. 출애굽길에 모압의 발락왕이 음모를 꾸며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지켜내셨습니다. 요단강이 범람하던 시기 이스라엘 백성을 싯딤에서 길갈까지 안전하게 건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게 이 백성을 돌보셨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심에 반해 이스라엘의 신실하지 못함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지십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 동안 얼마나 신실하게 우리를 돌보셨는지 생각해 봅시다. 그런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분을 떠나 있지는 않은지 정직하게 살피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은 유다를 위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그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을 돌아보도록 책망하며 물으십니다. 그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주님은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돌보고 인도하십니다. 그럼에도 제가 주님의 길을 떠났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다시 주님의 길을 신실하게 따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